앞에 있으면 안 돼!
아, 또 설레네.
조현이 잘 먹네.
조현이 한번 사줄까?
말 먹어.
한번 사줄까?
약간 늘 먹던 맛이야.
아, 우리 재민이 잘 먹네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배고팠나비요?
조용히 해.
먹을래? 이 살도 진짜 맛있어.
고마워.
이게 먹기 쉬운 살이야. 상민.
응?
그래, 너 나눔한 거 누가.
제노야 많이 먹고. 우리 제노 아!
<laughs> 투래.
분리수거랑 껍데기 음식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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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잘해. 껍데기에 있는 살 다 떼.
형 살을 뗄 거예요.
가위바위보.
아, 솔직히 내가 우리 만들었는데.
잘 먹었어? 수고. 응 수고?
그냥 가능한 일이야?
어, 가능하지.
야, 이거는 진짜 이거는 카메라가 만들어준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진짜 카메라 시즈니가 시즈니가
야, 얼마나 좋아. 이 많은 카메라가 너 하나만 찍어.
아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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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추는 거 좋아. 좋아. 춤추는 거 좋아.
열심히 했어. 좋았어.
우리 찬이 춤 잘 춰. 멋있어. 멋있어.
아, 내가 바보 된다고 하기 싫다니까. 아, 난 바보 된다니까.
야, 근데 다리가 여기까지 올라간다.
말 없이.
나. 나. 나 홍학된 거 같아.
그래, 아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구석에 있어. 구석에 있어줘.
여기 아, 안에 안 있어도 돼.
안에 없어도 돼. 안에 없어도 돼.
어, 거기 있어.
거기 있어. 찬이 형, 거기 있어. 자, 좀 벌려, 벌려줘.
이거보다 더? 아, 아 뒤집어지겠네. 진짜.
아! 아, 열받아!
런쥔아 진짜 고맙습니다. 아, 열받아. 런쥔 씨 감사합니다.
런쥔이 찐이었어.
맛있게. 런쥔 씨 핸디캡 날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잘 먹겠습니다.
내가 받.
어, 너가 받아.
그렇지. 야, 들어와.
야, 재민아, 너가 우리 살린다.
아, 질 것 같아요. 재민이 우리 편이었어.
재민아, 재민아.
저희 글램핑 안에 들어오는 불 받아줘.
제노야, 거기서 포즈.
시작해. 찍어! 찍어!
우와! 우와!
잘하네.
찬이가, 찬이가 잘했어. 야, 찬이가 복병이구나.
뭐야? 너 어제부터.
어, 좋아.
삼 대 일.
어, 삼 대 일, 삼 대 일.
좋아, 좋아.
최고야.
좋아, 최고야.
오케이, 일 점.
런쥔이야?
런쥔아!
오! 오케이, 오케이. 우와, 우와, 우와.
와, 잘했는데? 야, 런쥔이 평생 운 다 썼다.
어, 뭐야? 진짜?
가자.
런쥔?
오케이.
어우, 야, 런쥔.
오, 나이스! 와.
야, 런쥔아! 야, 런쥔이 연습했어.
아니, 뭐야, 뭐야, 뭐야. 신이야, 뭐야.
야, 런쥔이 너무 잘해.
아니, 오 점 땄어, 혼자.
지겠다, 야, 우리.
아쉽다. 나 네 옆에서 자고 싶었는데.
아, 아쉽다, 진짜. 어.
이게, 형이 고르는
아니, 네가 고르는 거야.
아, 내가 고르는 거야?
아니, 형 먼저 골라.
아니지. 선택권은 이 마지막 게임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지.
어, 왜 이기고도 기분이 나빠야 돼?
현재가 네 옆이냐 아니면 너가 멀어지냐의 싸움이야. 어, 그거야.
I am ground new부터 시작.
공 일곱 어?
공 공.
그 현재 먼저 골라.
저는 그럼
아니죠. 이거 그렇게 게임한 거 아니야. 그래.
아, 맞다, 맞네.
야, 이긴 사람 못하네.
와, 다 넘어갈 뻔했어.
하세요. 아니지.
야, 현재 일부러 졌네.
어, 일부러 졌지.
일단 뉴야 빨리 골라봐, 일단.
저 여기요.
어, 현재는?
나 여기, 나 여기. 니 안녕.
근데 이거 전체적으로 여기 좀만 이렇게 밀어줘라.
<laughs> 아니, 네 표정이 일 등 했는데 왜 그래? 어? 야, 너 일 등 했는데 왜 그래?
별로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.
가자. 아, 나도
얘기하기로 했어, 얘기하기로 했어.
나 오랜만에 런쥔이랑 좀 자볼래.
진짜로.
아, 나도 오랜만에 런쥔이랑 자볼래.
너
너 어제 잤다며.
아, 나도 포기 못해.
왜 이러는 거야, 얘가? 아, 진짜 할 얘기 있어. 아니, 왜 이러, 형, 형이 좀 아, 빨리.
아니, 나 이거 근데 내가 뭐 어떻게. 아니, 얘가 널 너무 원한데.
진짜 얘기할 게 있다니까.
그럼 나도 해.
아니, 같이 얘기하던
아니. 셋이 같이 자.
왜 그렇게
아, 내 마음을 몰라줘.
아, 진짜 짜증나.
네가 뭔데?
아, 왜 이러는 거야?
얘기만 좀 하고 내가 나갈게. 너네 여기 둘, 둘 있어.
그래, 그래. 그럼 나 상처받고 가.
일단은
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났네.
아, 저는 한 번만 딱 따뜻하게 안아줘. 그럼 바로 갈게. 어디로 가야 되는데?
옆에 방 너 카메라 없을 때 나한테 안 이러잖아.
있을 거
큐는 너무 봤, 봤던데? 잘 봤잖아.
아, 못 봤어요. 아무것도 못 봤어요.
음, 이거 내 마니또인가 봐. 신발 만든 거. 뭐? Q라고 적어놨어. 박스에. <laughs> 그 박스 위에 Q라고 너무 크게 적어놓은 거예요. <laughs> 어? 설마 상연이 형. 왜냐면 학년이는 자기 디자인을 미리 보여줬어요, 저한테. 근데 남은 거는 상연이 형밖에 없어갖고.
봐봐.
선물 받았어요, 저.
아까 딱 만 원 아니었으면 뭐 줄라 했었어?
페인팅.
그림.
아. 근데 얘 갖고 싶어서 이제.
아니 근데 저, 줘도 돼. 아니 아니야. 갖고 싶은 사람이 갖는 거지. 너 갖고 싶으면 가져도 돼. 아니 그러니까 형이 갖고 싶어? 아니 형 가져. 아니 갖고 싶냐고. 형 가지고 제 마니또. <laughs> 제 마니또는
학년이가 이게 도와주 먼저 끝났잖아 취미. 도와주려고 했는데 내가 됐다 그랬어. 왜냐면 직접 하나부터 끝까지 다 만들고 그냥 주려고.
어 욕하더라고.
음. 마음에 들어요? 어때요?
네? 아 진짜 저는 진짜 이런 거 진짜 하나도 마음에 안 들어.
어때 여기 선물?
제가 옛날에 제노 형이 박살낸
와, 선인장.
귀여워.
제노 형이 박살낸 선인장을 샀어.
내가, 내가 박살냈다고?
내가 박살냈어.
재민이었어.
형이었어. 아무튼 박살난 선인장을.
귀여워. 또.
이거 어떻게 하는? 어, 나 이거 나 진심 필요 있는데.
아, 칫솔 살게 나온 아니
와, 대박이다. 칫솔하고 칫솔이네. 귀여운 거네. 좋다.
이빨 안 닦으면 잠 못 잔다 그래가지고.
아 맞아. 우와. Thank you, thank you.
이건 뭐야?
시킨 거야? 나랑 똑같은 거야 이거.
내 가습기 필요한데.
와 대박 충격.
너무 좋아요. 누구지? 나는 잠옷.
귀여워.
잠옷.
절대 안 입는다.
이거 젤리 그거 아니야?
하리보?
어 약간 그렇게 되어 있는. 아니 이거 나야 곰돌이.
야 제노 솔직히 이거 진짜 좋아한다.
꼭 입어라 진짜.
입어서 셀카 찍어라.
와.
버블에 올려라.
입고 버블. Thank you.